어, 오늘 시장이 그 미국의 트럼프 그린란드 문제 때문에 오늘 하락이 강하게 나왔고, 특히 코스닥 시장이 하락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이 지금 어, 뭐 악재는 특별히 없어요. 하지만은 계약 규모가 기대보다 약하다고 해서 주가를 떨어뜨리거든요. 그리고 그 하락폭이 굉장히 엄청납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오늘 폭락했고, 어, 삼 일간 하락폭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 저러니까 답답하기도 할 텐데요. 뭐 답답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그리고 펩트론이라든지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리가켐 바이오, 뭐 삼성바이오, 삼성바이오는 그렇게까지 극단적이진 않습니다만은 코스닥의 주요 상승이 계속 있었던 종목들, 리가켐 바이오 뭐 또 등등등 많잖아요. 오늘 다 하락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차전지도 결국 어제 상승 나오다가 또 빼버리거든요. 근데 오늘 오르는 거는 거래소의 현대차는 지금 신고가를 또 칩니다. 오늘 장중에만 십오 퍼센트 상승 나오고, 삼성전자 다시 오름세 타고 있고, 하이닉스도 보합권이지만은 약세는 아닙니다. 그리고 현대위아라든지 현대모비스 같은 현대차 부품주들, 그 다음에 그 밑에 뭐 에스엘이라든지 이런 부품주들, 그 다음에 원전 관련주들 계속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시사하는 바는, 말씀드리고 싶은 바는 이렇습니다. 저는 증시에 대해서 정답은 모릅니다. 그건 누구도 모릅니다. 솔직한 얘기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은 확실한 거 하나는 알고 있습니다. 투자는요, 시장의 방향 지시등이 가는 대로 가야 돼요. 우리 생각이 가면은 안 돼요. 그러면 지금 방향 지시등은 뭡니까? 현대차잖아요. 현대차가 윗방향으로 계속 방향 지시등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로봇이나 이런 쪽에 계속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은 알테오젠을, 이게 물론 꼬였기 때문에 조금 저도 고민이 되는 얘기입니다만은, 이거 계속 지금 이런 가격은 없다고 생각하고 저점 매수를 시도하거든요. 근데 얘는 방향지시등이 뭐예요? 하방향이잖아요. 물론 이 종목이 망하는 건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은 나중에 또 다시 살아나겠죠. 저번에 앞에서도 그랬듯이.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방향지시등은 하방향이에요. 그러면은 결국은 시장이 가리키는 건 뭐냐? 로봇이나 원전이나 이런 쪽에 투자를 해라, 이 얘기예요. 근데 개인들은 지금 여기에 엄청나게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대응을 하더라도 지금은 좀 유보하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외국인, 기관, 보험, 투신 다 팔고 있잖아요.
그럼 개인만 계속 산다는 얘기거든요. 아직 집계는 안 나왔지만은. 그러면 이게 결국은 우리가 곱버스 얘기 많이 했지 않습니까? 곱버스 손실 엄청나게 보고 있죠. 그거하고 심리가 다를 게 뭐 있어요? 똑같잖아. 곱버스가 왜 곱버스를 샀겠습니까? 많이 올랐으니까 언젠가 떨어지겠지 이 생각을 하고 산 거거든요. 즉 추세를 추종하는 게 아니고 추세에 반대해서 그 아래 위로 발라먹기를 하려고 덤비니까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고, 그것이 뭐냐, 결론적으로는 개인의 본능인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당장 내일 앞에 얘기는 아닙니다. 내일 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알테오젠이. 그렇지만은 투자의 정석으로 간다라면은 지금 시점에서는 아직 오르지 않은, 터무니없이 오른 로봇주들, 실적도 없는 놈들 그런 거 말고 아직 오르지 않은 로봇 종목들을 사라 이거예요. 그게 뭐냐? 지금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 사업에 뛰어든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현대차도 당연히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해서 뛰어드는 지 오래됐고, 삼성전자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밖에 기업들 막 이런 식으로 자체적으로도 투자해서 뛰어들었고, 두산은 아예 두산 로보틱스라는 계열사가 아예 있습니다. 걔는 아예 두산 로보틱스를 두 개 지주회사로 나눠 가지고 두산 밥캣하고 두산 로보틱스 이렇게 두 개 딱 나눠 가지고 그, 그 밑으로 계열사를 만들려고 아예 작정을 했어요. 예, 그렇게 했고 엘에스, 엘지 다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부각되기 시작하고 움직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게 포스코 계열사, 그 다음에 엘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쪽으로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실제로도 저 종목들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포스코 디엑스를 제가 그래서 추천을 드린 거고요. 엘지 쪽도 그래서 추천을 드린 거잖아요. 즉 시장이 방향을 가리키는 쪽으로 지금 우리 생각을 배제하고 투자를 하셔라, 그 얘기예요. 현대차가 저렇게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어이, 저 저렇게 떨어져 샀다가 갑자기 급락해보면 어떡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본능이거든요, 그게. 그렇지만은 제 경험상은 저거 내리면은 대기 매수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바로 급락이 아니고 옆으로 기어가는 식으로 시간을 끌 가능성이 높아요. 그게 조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는 이평선들과 이격을 좁힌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뭐 위로 치고 간다든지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도 어, 한참 동안 그랬잖아요. 거기서 더 많이 못 올라가니까 내려왔는데 결과론적으로는 또 올라갔어요. 근데 이거는 좀 극단적이었죠, 케이스가. 왜냐하면 이거는 세 배, 네 배씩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보통의 일반적인 대형주들은 저렇게 극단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면은 저게 금방 꺾어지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시장의 방향 지시등이 가리키는 대로 가라.
예, 저도 모릅니다. 저도 정답 없고 저도 모르고 주식도 누구도 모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로보티즈가 저만큼 많이 오를지도 몰랐고 현대모빅스, 현대무벡스가 저렇게 많이 오를지는 몰랐습니다. 하지만은 시장의 방향 지시등이 가리키는 대로 갔을 때는 적어도 손해를 본 적은 없다. 예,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지금도 뭐 종목들 벌써 술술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투자를 곱버스가 가는 심리대로 가지 마시고 시장의 방향 지시등이 가리키는 대로 가셔라. 예, 이 얘기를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